언니 사이즈가 그럼 몇이에요?
나 사사. 나 사사. 알겠습니다. 나 진짜 정말 진심이야 이거는. 나 진짜 쪘어 진짜. 야, 먹은 게 어딜 갔겠어? 한 3kg 쪘나 봐. 어떻게? 근데 여러분 아시죠? 이게 먹은 게 바로 운동해서 빼지 않으면 정말 내 거가 된대요. 하루에 두 끼 정도 먹는데 그 한 끼를 해독 주스 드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저녁을 일찍 드시고 아침을 늦게 드세요. 그러면 공복 상태가 오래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저절로 12시간 이상 공복이 유지가 되면 다이어트가 되니까 꼭 그거 지키시면 그래도 많이 움직이기 싫어하시는 분들 도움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토마토가 들어가고 샐러리가 들어가, 양배추가 들어가고 브로콜리가 들어가, 그 다음에 당근. 그거를 끓여가지고 나중에 믹서기로 다 갈아버려. 한 잔을 충분하게 많은 양을 이렇게 먹잖아. 근데 먹을 만하다 그거. 심지어 배불러. 근데 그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변비에도 도움되고 몸매 유지에도 도움되고 특히 독소 배출. 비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믹서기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건강한 주스입니다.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기아름 선생님. 선생님 자기소개 좀 해봐.
가방끈이요?
가방끈 완전 길잖아.
자랑을 한번 하자면 <laughs> 제 고려대학교 스포츠의학과 석사과정을 밟았고요.
그거 봐봐.
필라테스 팀장으로 일하고 있고 한 10년 차 됐습니다.
여기 탑.
제가 다 비워놨어요. 그래서 오늘.
와, 최고지? 완전 최고지?
좀 팔이 조금 생긴 것 같은데?
살이 생겼지. 살이 생겼어. 배도 살쪘고 골반이 지금 쪘어, 여기가.
자, 여기에서 마시는 호흡에 무릎 감아보세요. 무릎이 시선에 보일 때까지만 내려가요. 뱉는 호흡에 후 올라올 때 이렇게 바닥으로 꾹 천천히. 다시 손으로 머리 당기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직 쉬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상체 더 올라오실 수 있다. 그쵸? 자, 한 발씩 tabletop 가능하실까요? 이제 하복부를 좀 가볼게요. 우리 복부가 살이 쪄서 걱정이라고 하셨으니 더 누르세요.
아.
더 눌러야 돼. 더 동그랗게 눌러야 돼.
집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이고 힘들어.
집에서 폼 롤러 똑같아.
그거 하나 있어야겠네.
한 번 더.
이거 하나 있어야 돼.
폼 롤러가 없을 때는 그냥 집에 매트가 있으면 매트를 말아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무언가 하나 목베개 같은 것도 있긴 할 텐데 너무 아프죠.
아, 그지.
너무 하드하죠.
야, 이거 얼마 안 해. <laughs> 하나 싸. 어? 야, 얼마 안 해. 진짜.
얘도 척추거든요.
응.
그래서 얘 운동만 할 게 아니라 얘를 받쳐주는 아래에 있는 척추들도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잊는 거죠, 우리가. 이거 아침에 한 세네 개만 해도 하루가 달라요.
해봐봐, 해봐봐.
<laughs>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할게요. 앞으로 나란히 할 때 얘를 많이 벌려야지라고 하면 어깨가 올라오거든요.
응.
그럼 또 목이 아파요. 그냥 이 삼각형의 날개뼈 있죠? 날개뼈만 벌려낸다고 생각하면서 쭉 벌려요. 그쵸? 이렇게 손을 밀어낼 때 손등이랑 가슴이 멀어져요. 무릎에 힘을 툭 풀어보실까요? 그쵸? 무릎 살짝만 구부려요. 그리고 등을 한 번 더 부풀려요. 그쵸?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밀어내면 천천히. 이제 반대로 척추의 리듬 아까 설명드렸죠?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빼보세요. 지금 여기 안 나오죠?
어.
안 젖혀지죠? 다시 앞으로 밀어요. 등을 부풀려서. 손을 앞으로 밀면 엉덩이 등이 뾰족하게. 그리고 천천히 전체적으로
아.
요렇게 전체적으로. 오른발부터 시작할 거고 오른발부터 돌아올 거예요. 허리 세워서 걸어볼게요. 시작!
응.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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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셋. 걷기, 걷기요.
아니야? 아니야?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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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어. 응.
시작. 하나.
<laughs> 잠깐만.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나 안 해봤어.
오른발. 허리 세우시고 손 움직여볼까요? 그쵸? 그쵸, 그쵸. 배에 힘 줘야 돼. 키가 계속 커진다고 생각해요. 우아하게 갈게요. 잘 되고 있어요. 이 방향 뛰어볼게요.
왼발은 안 해서니? <laughs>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왼발 안 해?
왼발, 오른발 다음.
아, 알았어, 알았어.
뛰어볼게요. 시작. 하나. 이거 맞아요. 다시 허리 세우고.
아, 힘들어.
일어나세요.
이거 운동돼.
이 정도면은 심박수 180 나오겠는데?
와, 대박이지. 여러분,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고 얼른 움직이세요, 지금. Right now, 빨리.
나이가 그래도 꺾어서 50점 몇인데.
50점 몇.
<laughs> 50점 몇에 사이즈를 유지하는 비결이 뭐냐?
<laughs> 아, 어.